안녕하세요. 엔지엠소프트웨어입니다. 오늘은 웹서비스의 한 종류인 RESTful 에이피아이 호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미 홈페이지 강좌글을 보면 개발은 다 됐고 이제 테스트하는 부분인 거죠. 이거 웹서비스에서 REST 에이피아이를 호출하는 테스트를 해보려면 뭐 별도로 이제 서버를 직접 구축하거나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좀 번거로운 부분이 있으니까 홈페이지에 해준 여기 주소로 접속을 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테스트를 좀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관련된 내용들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리소스 부분 요 내용을 보고 테스트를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route에 보면 get 방식으로는 이렇게 첫 번째 거 가지고 오고, 포스트는 호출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put이나 patch나 delete까지 이렇게 처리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얘는 외부 에이피아이에 웹 인터넷 안에 보면 이렇게 웹 서비스라는 게 있어요. 이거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 하거나 더블 클릭하면 스크립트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네, 여기 속성에서 여기 뭐 필요 없는 내용들도 일단 다 넣어놨는데요. 어, 에이피아이 주소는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대로 route의 포스트죠. 이렇게 여기에 들어가 있고, 에이치티티피 요청 method는 포스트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실행을 하면 웹서비스 호출이 됐고, 그래서 여기 결과값은 아이디 백일 이렇게 나옵니다. 응답 헤더를 보면 이렇게 정보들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응답 헤더를 분석을 하려면 요거 누르면 이렇게 텍스트로 복사해서 사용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결과값도 이렇게 엑스엠엘, 제이슨 시각화 도구를 통해서 이렇게 내용도 확인할 수, 구조적으로 이제 내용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프린트를 하면 연결된 프린터 장치가 있으면 종이로 이렇게 뽑아서 확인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포스트 방식은 어, 에이피아이 내용을 보면 항목을 하나 추가하는 내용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이디가 백일 번에 어떤 내용을 추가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get 방식으로 하면 여기 눌러보면 이렇게 데이터를 이렇게 전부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get 방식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래서 포스트를 get으로 바꾸고 다시 실행한 다음에 결과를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네, 백 개 가져왔죠. 영부터 구십구까지. 그래서 항목들을 보면 이렇게 내용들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방식을 통해서 이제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가지고 올 수가 있고요. put 같은 경우는 어, 입력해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에이치티티피 요청 method를 put으로 변경을 한 다음에 어, 여기 보면 user 아이디, 그 다음에 타이틀, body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요거를 이제 생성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파라미터로 하나씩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키가 user 아이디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타이틀이 있고 body가 있네요. 타이틀, body 내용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user 아이디는 어, 뭐 한 오십 정도? 그 다음에 타이틀은 제목이니까 뭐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body는 웹 주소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하고 실행을 하면 네, 데이터가 전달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결과값을 보면 이렇게 들어간 내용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request에 보면 어, 상태 코드가 잘못됐네요. 지금 이렇게 되면 정상적으로 처리가 된 게 아니죠. 이백이나 이백일이 날라와야 되는 거죠, 상태 코드가. 음, 이게 왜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피아이 관련된 여기 가이드가 있으니까 요거 한번 눌러보면 지금 우리가 테스트 하려고 하는 거는 put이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서 put을 한번 찾아보면 아, 여기 put이 있네요. 그래서 body에다가 아이디, 타이틀, body, user 아이디 이렇게 네 개를 넣어주면 아웃풋으로 이렇게 나온대요. 요거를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웹 서비스에서 파라미터에서 이렇게 아이디 일을 추가하고 user 아이디, 그 다음에 value, 여기 value까지 이렇게 넣고 다시 실행을 한번 해보면 음, 이번에는 상태 코드가 이백이죠. 그래서 예, 상태 코드가 이백, 오케이. 정상적으로 처리가 됐다는 거고요. 결과값도 반환을 받았습니다. 이거 눌러보면 네, 제가 입력한 값이 이렇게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 외에도 뭐 delete도 있고 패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리고 우리가 흔- 일반적으로 실제 사용할 때는 어, 구글 에이피아이라던가 뭐 다양한 이런 어, 외부 에이피아이들을 가져와서 쓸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그 인증키랑 인증 코드, 토큰 뭐 이런 것들을 같이 사용해야 돼요. 그리고 거의 포스트 방식으로만 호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여기 header 목록에 인증 코드랑 인증키, 뭐 토큰 정보들 이런 것들은 이쪽에 추가를 해서 에이피아이 호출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웹 관련된 기능들 개발이 완료가 되면 나중에 구글 에이피아이를 가져다가 쓸 수 있는, 보통 뭐 딥러닝 관련된 거랑 그 다음에 오씨알에서 처리하지 못하는 것들을 이제 구글 에이피아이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뭐 스프레드시트 같은 거, 엑셀 대신에 요즘에 스프레드시트 많이 쓰잖아요. 그런 에이피아이들도 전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요즘은 이제 웹 기반으로 많이 전환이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하면 업무 자동화하는데 좀 더 쉽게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알아보고요. 다음에는 웹 관련 기능들, 뭐 셀레니움이라든가 자동화 관련된 항목들을 개발을 하고 테스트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